할렐루야. 오늘도 주님 준비하신 은혜로 여러분들의 심령이 풍성해지고 여러분 삶에 주시는 하나님의 응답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모든 삶이 열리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윗은 영성의 사람입니다. 누가 뭐라고 그래도 다윗은 하나님과 참 깊은 그 관계를 가지고 있는 하나님의 사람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그런데 이런 다윗에게도 힘든 시절이 있었습니다. 고통의 시간이 있었습니다. 이 시편 34편 가운데 다윗은 자기 자신이 곤고했다는 말을 두 번이나 하고 있어요. 곤고했다. 곤고했다는 말은 무슨 말이죠? 힘들었다는 말이에요. 고통스러웠다는 말이에요. 자신이 겪고 있는 어려움을 어찌할 수 없어서 힘든 시간을 보냈다, 그 말입니다. 시편 34편의 배경은요, 사무엘상 21장 10절부터 22장 2절까지가 본문입니다. 사울이 다윗을 죽도록 미워했어요. 얼마나 미워했냐면 다윗을 죽여버리기 위해서 온갖 수단과 방법을 다 동원합니다. 이때 다윗은 사울과 대적하지 않기 위해서 피해 다녔어요. 도망 다녔어요. 사실 다윗이 힘이 없던 게 아니었거든요. 그러다가 어디까지 갔냐면요, 블레셋 땅까지 숨어 들어갔어요. 블레셋은 당시 5개 나라가 연합으로 이루어진 국가였는데 그 중에 하나인 가드 땅에 들어가서 숨어 있었다, 그 말이에요. 이 가드, 여러분 혹시 생각나는 거 없습니까? 블레셋 모든 사람들이 다윗을 알고 있지만 특별히 이 가드 사람들은요, 다윗을 잊을 수가 없어요. 이유는요, 자신들의 고향 출신이었던 골리앗을 다윗이 죽여버렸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 가드 사람들은 다윗에 대한 미운 감정 하나, 다윗에 대한 두려움 하나, 두 가지 감정을 늘 가지고 있었어요. 그런데 다윗이 자기 땅 가드에 숨어들었다는 이야기를 듣고 다윗이라는 사람이 도대체 누군가 궁금했어요. 그래서요, 소문을 들어봤더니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이 죽인 자는 만만이라. 다윗의 존재가 대단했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가드 왕이었던 아기스에게 백성들이 가서 보고를 했어요. 여기 지금 다윗이 숨어 들어왔는데 그 존재가 대단합니다. 대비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가드 왕 아기스가 다윗을 찾아서 데리고 오라고 그랬습니다. 숨어든 다윗이 꼼짝없이 가드 왕 아기스 앞에 붙들려 갔는데, 아, 글쎄 말입니다. 사울을 죽인 자는 천천이고 다윗이 죽인 자는 만만이라고 그랬는데, 아기스 왕 앞에 나타난 다윗은 용사, 골리앗을 때려 죽였던 건강한 청년 용사가 아니라 미친놈이었어요. 갑자기 왕 궁에 있는 문짝을 극적거리면서 수염으로 침을 질질 흘리고 눈동자는 풀려있고 누가 보아도 영락없이 미친놈이었습니다. 가드왕 아기스가 다윗을 만나기 전까지 속으로요, 얼마나 궁금했겠어요. 한편으로는 이 대단한 인간이 혹시 자기에게 위협이 되지 않을까 걱정도 했겠죠. 그런데 마침내 나타난 다윗이 미친놈의 모습을 가지고 있자 아기스가 성질이 나가지고 어떤 녀석이 저 미친놈을 왕궁에 들였느냐, 당장 갖다가 버려버려라 소리를 지릅니다. 여러분, 다윗이 왜 이렇게 된 거죠? 정말 다윗이 미친 겁니까? 아니거든요. 다윗이 지금 미친 사람 행세를 해야 할 만큼 곤고한 상태에 빠졌다 그 말이에요. 곤란한 상태에 빠졌다 그 말이에요. 자신의 힘으로는 어찌할 수 없는, 미친놈 행세라도 해야만이 살 수 있는 그런 지경에 다윗이 지금 빠져버렸다 그 말이에요. 이것을 다윗이 곤고한 자라고 하는 표현을 했어요. 나는 너무 곤고합니다. 나는 너무 곤란합니다. 나는 지금 어찌할 수 없습니다. 이런 고백을 했다 그 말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이상하지 않아요? 다윗에게 힘이 있거든요. 다윗을 따르는 자가 지금도 몇 명이나 있냐면요, 내가 다윗을 위하여 목숨을 걸겠습니다 하는 사람이 지금 400명 정도가 지금 대기하고 있어요. 마음만 먹는다면 미친놈 행세하지 않아도 돼요. 그런 곤란과 그런 어려움에 처하지 않아도 된다 그 말이에요. 그런데 다윗이 나 곤고해요. 나 힘들어요. 나 어찌할 수 없어요. 이렇게 자신을 어떤 의미에서는 낮추고 있다, 이런 생각이 든다 그 말이에요. 왜 그랬을까요?
여러분, 하나님은 오늘 우리 다윗의 모습을 통해서요, 우리도 곤고할 때가 있거든요. 우리의 삶에도 내 힘으로 어찌할 수 없는 곤란한 상황이 올 때가 있는데, 그때 어떻게 해야만이 우리가 그것을 이겨내고 더 나은 삶으로 더 하나님이 복주는 자가 될 수 있는지 하나님 지금 그걸 보여주고 계신 거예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도 곤고할 때 다윗처럼 하나님이 주시는 놀라운 힘과 에너지를 통해서 더 도약하는, 더 많은 복을 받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보통 사람들이 곤고해질 때는 두 가지 경우에 처하게 돼요. 한 사람은요, 나 힘들어요, 나 어려워요, 나 지금 고통스러워요, 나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이럴 때 주저앉아 버려요. 어떤 것도 하지 않아요. 다른 말로 하면 하나님도 싫어요, 예배도 싫어요, 누구 만나는 것도 싫어요, 나 좀 그냥 내버려 두세요, 이런 사람이 있어요. 더 심하게 말하면요, 세상적으로 가요. 타락한다고 말해요. 술을 퍼마시거나 죄를 짓거나 못된 짓을 하거나 일종의 자기를 학대하는 이런 지경에 빠지는 사람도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나라의 알코올 중독자가 얼마나 많은 줄 아십니까? 우리나라의 마약 중독자가 얼마나 많은 줄 아십니까? 우리나라 사람 중에요, 중독, 어떤 곳에 빠져가지고 헤어나지 못해서 정상적인 삶을 살아가지 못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아십니까? 그들이 왜 그렇게 됐을까요? 그들의 삶에 어떤 곤고함이 찾아왔을 때, 자신의 힘으로 어찌할 수 없는 고통의 시간이 찾아왔을 때 그들은 마이너스 한 거예요. 나 몰라. 나 싫어. 내 맘대로 할 거야. 나 내버려 둬. 이렇게 자기를 버려버린 거예요. 그런데 다윗은요, 반대의 경우예요. 다윗에게 곤고함이 찾아왔을 때 다윗은 자기의 힘으로, 자기의 의지로, 자기 마음대로 뭔가를 해보려고 노력하지 않았어요. 다윗은 자기가 곤고할 때 누구를 생각했냐면요, 주님이 이 곤고함을 통해서 하나님이 내게 주시는 뭔가가 있을 거야. 하나님은 이 곤고함을 통해서 나를 통하여 하실 일이 있을 거야. 이것을 다윗이 놓치지 아니하고 하나님에게 집중하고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가고 하나님이 자신을 일으켜 주시기를 원했기 때문에 인간적인 방법 쓰지 않고 세상적인 방법 쓰지 않고 세상적으로 나아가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집중하여 하나님의 때를 기다린 것이 다윗의 영성이고 다윗이 곤고할 때 하나님 앞에 가졌던 태도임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한마디로 말하면요, 다윗은 곤고할 때 영적으로 이탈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영적으로 퇴보하지 않았다 그 말이에요. 여러분들의 신앙과 삶을 한번 잘 지금 저울에 올려놓으시기 바랍니다. 나는 곤고할 때 영적 이탈, 아니면 나는 곤고할 때 더 하나님께 영적으로 나아가는 그런 삶을 살아왔는지 잘 보시기 바랍니다. 다윗은 곤고할수록 자기를 버렸어요. 다윗은 곤고할수록 자기 방법을 버렸어요. 다윗은 곤고할수록 자기의 생각을 버렸어요. 다윗은 곤고할수록 하나님에게 집중했어요. 하나님의 뜻을 바라봤어요. 하나님이 하실 일을 기대했어요. 이게 다윗이 가진 영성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시편 34편에 보면요, 다윗이 곤고할 때 세 가지를 했다고 말하고 있어요. 첫 번째는요, 다윗은 곤고할 때 영적으로 이탈하지 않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부르짖었다. 4절에도 6절에도 17절에도 다윗은 계속해서 뭐라고 말하냐면요, 부르짖음에 부르짖음에 부르짖음에. 여러분 절 보세요. 우리가 영적으로 곤고해지고 우리가 삶이 곤고해지면 기도하러 나가게 됩니까? 아니에요. 우리 기도 못해요. 분파가 일어나고 속이 시끄럽고 마음의 부담이 가득하고 이것도 안 되고 저것도 안 되는데 정말로 기도가 되나요? 정말 엎드리게 되나요? 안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다윗이 위대한 사람인 거예요. 다윗은 곤고할수록 주님 앞에 부르짖었다는 말이에요. 힘들수록 주님 앞에 부르짖었다는 말이에요. 어려울수록 주님 앞에 무릎 꿇었다고 말이에요. 그랬더니 주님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모든 환난에서 구원하셨다. 할렐루야. 환난이 뭐예요? 다윗이 가지고 있는 곤고란 말이에요. 다윗이 겪고 있는 곤란한 지경이라고 말입니다. 다윗이 사울의 손에서 곤고했어요. 다윗이 쫓겨다니면서 곤고했어요. 다윗이 이것 때문에 저것 때문에 곤고했어요. 그럴 때마다 다윗이 하나님께 부르짖었더니 엎드렸더니 하나님이 사울의 손에서도 건져주시고 환경에서도 건져주시고 주변의 모든 것을 회복시켜 주신 줄로 믿기를 축원합니다. 다윗은 곤고할 때 부르짖었습니다. 또 하나는요, 다윗은 곤고할 때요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갔어요. 9절과 10절에 뭐라고 말했냐면요, 여호와를 경외하라 그랬어요. 여러분, 곤고할 때 성도들이 가장 첫 번째 가지는 행동이 뭐냐면요, 교회 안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 힘들면 제일 먼저 하는 행동이 뭐예요? 교회 안 나오는 거예요. 예배 안 드리는 거예요.
힘든 사람 치고 나 힘들어 죽겠으니까 교회 가야 되겠다, 이런 사람들은요 10명 중에 한두 분이고요, 7명, 8명은요, 목사님 저 힘들어서 못 가요. 목사님 저 지금 죽을 지경이거든요. 나중에 갈게요. 좀 상황이 바뀌면 갈게요. 근데 다윗이요, 곤고할 때 하나님을 더 가까이 섬겼어요. 왜 그러냐면요, 다윗이 체험이 있기 때문이에요. 다윗이 곤고할 때 하나님을 경외했더니 두 가지 체험이 생겼어요. 두 가지 체험. 하나는 뭐냐면요, 여러분 곤고할 때는 아무것도 없을 때거든요. 곤고할 때는 돈도 없고, 곤고할 때는 먹을 것도 없고, 곤고할 때는요 사업도 안 되고, 곤고할 때는 친구도 없고요, 곤고할 때는 아무것도 없는 것이 곤고할 때예요. 그런데 다윗이요 이렇게 고백해요. 내가 곤고할 때 여호와를 경외했더니 그분이 부족함이 없이 채워주셨다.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비결이 있다고 말이에요. 비결. 내가 곤고할 때 주님을 더 바짝 가서 섬겼더니 아버지가 그 부족한 그 상황을 바꿔주시더라 그 말이에요. 바꿔주시더라. 반대죠. 여러분들이 곤고할 때 주님 멀어지고 주님 가까이 안 하면요, 그 공간이 생기잖아요. 이 공간이 바로 우리의 부족의 공간이거든요. 가까이 오면 올수록 공간이 없어지는 거거든요. 또 하나는요, 이렇게 말해요. 젊은 사자는 주릴지라도. 여러분, 젊은 사자가 주린 법을 봤습니까? 젊은 사자라는 말은 가장 강하고 아무도 이길 수 없는 자라는 뜻이에요. 그런데 다윗이요, 뭘 체험한 줄 아세요? 젊은 사자가 주릴지라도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하나님이 더 좋은 거 주시더라고 말이에요. <laughs> 곤고할 때는요, 가진 자가 강한 자예요. 곤고할 때는요, 웃는 자가 강한 것처럼 보이잖아요. 그런데 다윗은 뭘 체험했냐면요, 곤고할 때 하나님을 섬겼더니 내 옆에 있는 강한 자보다, 내 옆에 웃는 자보다 내가 더 강하게 되고 내가 더 웃더라 그 말이에요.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더 좋은 것 주시더라. 더 좋은 것 주시더라. 그러니 내가 곤고할 때 어찌 하나님 앞에 가까이 나아가지 않을 수 없는 말이에요. 그리고 또 한 가지 했어요. 다윗은 곤고할 때요, 신앙의 중심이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중심 말입니다. 중심. 사실 곤고할 때는요, 오만 가지 생각이 우리 속에 다 들어와요. 살까 죽을까, 할까 말까, 갈까 말까. 사실 우리 속에 복잡하거든요.
그런데 다윗은요, 곤고할 때 자기의 신앙의 중심을 딱 잡았어요. 그래서 몇 가지를 했는데 하나는요, 하나님의 말씀의 법을 따라가려고 했다 그 말이에요. 하나님 말씀의 법. 왜 그러냐면 내가 흔들릴 때 나를 잡아줄 수 있는 것은 사람이 아니에요. 왜? 이 세상 사람치고 흔들리지 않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다 흔들려요, 여러분. 여러분들이 그렇게 믿었던 사람 중에 흔들리지 않았던 사람이 있습니까? 여러분들이 그렇게 믿었던 사람 중에 실망 주지 않았던 사람 보셨습니까? 사람은요, 우리의 신앙의 대상이 아니에요. 다윗은 그걸 알아요. 그래서 자신의 중심이 흔들릴 때 자신의 중심이 흔들리지 않기 위해서 자신을 어디다가 묶었냐면 아버지의 법에 묶었다 그 말이에요. 이게 다윗이 곤고할수록 하나님의 말씀을 더 집중해서 쫓아갔다 그 말이에요. 이게 다윗이 자신이 곤고할 때 사는 비결이었어요. 또 하나는요, 다윗은 곤고할 때요, 입을 지켰습니다. 입을 지켰어요. 혀를 금하고 거짓말을 하지 않았다. 우리가 곤고할 때, 우리가 힘들 때 제일 먼저 우리 속에 튀어나오는 것이 뭐냐면요, 우리의 입술에서 악한 말입니다. 죽겠다, 미치겠다, 돌아버리겠다. 여러분, 이 세 가지만 되면 우리 인생은 절단나는 거예요. 맞죠? 죽어버리고 미쳐버리고 돌아버리면 뭐 끝난 거지 뭐. 정말 그러기를 원하세요? 다윗도 우리와 다를 게 하나도 없어요. 다윗도요, 미칠 지경이 되었다 그 말이에요. 다윗도 죽고 싶은 심정이 있었다 그 말이에요. 다윗도 돌아버리고 싶을 때가 있었다 그 말이에요. 근데 그때 다윗은 입을 다물었다. 그게 다윗이 자기 중심을 지키는 방법이었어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요, 하나님께 엎드렸습니다. 하나님께 그냥 죽은 척하고 엎드렸습니다. 하나님이 일으키실 때까지 기다리셨다 그 말이에요. 뭘 하려고 하지 않았어요. 성도 여러분, 우리도 다 곤고할 때가 있었잖아요. 저도 살면서 곤고할 때가 참 많았습니다. 여러분도 살면서 곤고할 때가 얼마나 많았습니까? 배신당하고 거덜나고 또 이렇게 저렇게 내 힘으로 할 수 없는 지경, 엎친 데 덮친다 그러잖아요. 사람이 어려움을 당할 때는 한 가지 일만 어려움을 당하면 좋은데, 막 어려움을 당할 때는 막, 그죠? 막 그러죠. 풍전등화라는 말도 알고 사면초가라는 말도 다 기억하시잖아요. 여러분. 사면초가라는 말은 사방군데서 노래 부른다는 뜻 아니에요. 적군이 쳐들어와 가지고 동서사방에서 노래를 부르고 있으니 가운데 갇힌 사람이 얼마나 두렵겠어요. 그렇죠?
우리 그런 경험이 있어요. 아니, 어쩌면 지금 여기 있는 분들 중에 그런 지경에 있는 분도 있을 수 있어요. 물론 삶은 안전한데 뭐 먹을 것도 있고 뭐 사업도 그럭저럭 되고 또 뭐 이럭저럭 여러분들의 삶의 형편이 괜찮다고 생각하는 분들 중에도 영적으로 곤고한 분이 계세요. 영적으로 곤고한 분, 은혜를 못 받아요. 은혜를. 도대체 은혜 받아본 적이 언제인지 몰라요. 은혜라는 말이 무슨 말인지도 모르는 분이 계세요. 기도가 안 열려요. 기도가 안 돼요. 기도하려고 앉아있으면 그냥 오만 가지 생각이 다 나오고요. 기도하려고 앉아있으면요, 그 시간에 만리장성을 쌓고 그냥 일어나는 분들 많이 계시잖아요. 기도하는 것이 고통인 분들이 있어요. 이거 지금 곤고한 시간이에요. 삶의 의욕이 없는 분들. 그냥 막연하게 나 왜 이렇게 힘드냐, 나 왜 이렇게 지쳤냐, 나 왜 이렇게 어렵냐, 이런 말이 막 툭툭 튀어나오는 분들. 이 곤고한 분이에요. 지금 해결받아야 돼요, 여러분. 오늘 다윗의 모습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영육의 곤고함을 해결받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곤고함은 해결받아야 할 상태입니다. 곤고함은요, 질병이에요. 야고보서 5장 14절에 이렇게 말하거든요. 너희 중에 병든 자가 있느냐. 근데 그 병든 자라는 말이 무슨 말이냐면요, 육신의 병이라는 뜻도 되지만 야고보서 5장 14절에 말한 너희 중에 병든 자라는 말은 이 곤고한 자를 이루는 말이에요. 영적으로 지금 그렇게 상태에 있는 자를 이루는 말이에요. 삶의 그렇게 상태가 된 자를 의미하는 거예요. 하나님과 지금 곤고한 상태가 이런 자, 바로 그 말이에요. 일어나야 되거든요, 여러분. 일어나야 됩니다. 일어나야 돼. 어떻게 일어나야 됩니까? 한 가지만 기억하십시오. 여러분, 우리가 곤고할 때는 다 손을 놓고 싶을 때입니다. 한 가지만 기억하십시오. 그럴수록 그래도 하나님 앞에 가면 산다, 그 말이에요. 이것만 기억하십시오. 한번 따라서 해볼래요? 그럴수록 그래도 하나님께 가면 산다. 아멘. 그게 우리가 곤고함에서 일어나는 비결입니다. 다윗은 그거를 보여줬어요. 아무리 힘들어도, 아무리 어려워도, 내 곁에서 모든 것이 다 떠나고 내 곁에서 모든 것이 다 무너져도 아버지 앞에만 가면 산다.
제 말이 아니고요, 오늘 성경에 있는 말씀이거든요. 19절을 찾아서 읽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다 보십시오. 19절입니다. 19절. 다 같이 읽습니다. 19절 시작. 의인은 고난이 많으나 여호와께서 그의 모든 고난에서 건지시는도다. 아멘. 아멘. 하나님이 우리의 곤고함을 지켜보고 계십니다. 뭐 할 때까지요? 우리가 하나님 나 곤고합니다, 살려주세요. 하나님 나 곤고합니다. 주님 앞에 그래도 갑니다. 이거 보시면 아버지가 그의 고난, 여러분 각 사람의 모든 고난을 건져주시는 줄로 믿기를 축원합니다. 한 번 더 강조합니다. 그래도 가야 돼요. 그럴수록 가야 돼요. 세계 5대 부자 중에 하나가 콜게이트라는 사람입니다. 이 콜게이트 치약으로 유명한 사람 아닙니까? 그는 지긋지긋하게 가난한 자였습니다. 너무너무 가난했습니다. 그런데 그의 어머니가요, 그에게 이렇게 가르쳤습니다. 아들아, 아무리 어렵고 아무리 가난하고 아무리 힘들어도 내 평생에 이것만은 꼭 지켜라. 뭡니까 어머니? 내 평생에 주머니 두 개를 가지고 다녀라. 하나는 10의 1조 주머니고 하나는 네 주머니다. 11조는 네 것이 아니니 밥을 굶어도 하나님께 드릴 것이고 그 나머지는 주님을 위해서, 너를 위해서 쓰거라. 그는 평생 그의 어머니의 약속, 그의 어머니의 유언을 지켰습니다. 콜게이트라는 회사에 아주 하찮은 사원으로 들어갔는데 그가 너무 믿음으로 성실하게 살기 때문에 그 사장이 죽으면서 그 회사를 그 사원에게 주었어요. 아들에게 주지 않고. 그가 그 회사에서 사장이 되었을 때 자기 이름을 따서 콜게이트라는 이름으로 회사 이름을 바꾸고 뭘 만들어냈죠? 치약, 비누, 화장품을 만들어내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자기 어머니가 주신 약속대로 한쪽에는 10의 1조를, 한쪽에는 하나님이 주신 복을 바르게 쓰기 위해서 노력했더니 하나님이 그를요, 세계 5대 부자 중에 하나로 복을 주신 줄로 믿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곤고함은요 내 문제가 아니에요. 내 문제가 아니에요. 내가 곤고할 때 그것을 아버지 앞에 드려버리면 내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의 문제예요. 아버지가 해결하신다고 말이에요. 신실하고 놀라우신 하나님 바라보시고 여러분들의 모든 곤고함에서 일어서는 축복의 사람 되기를 다시 한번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